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최근에 삼천 원을 이탈을 했다가 올라오면서 현재 가격대들을 유지를 하고 있죠. 그리고 반등 이후에 또다시 조정은 나왔습니다. 이 매물대 따라서 상승을 할지는 이제 다음 주 흐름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주봉상 흐름들을 보면은 삼천 원을 기준으로 반등이 나오고는 있죠. 월봉상 흐름 오월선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분위기를 전환하려는 모습들은 보이고는 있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삼천 원을 유지를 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 중요한 구간입니다. 휴림로봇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이 매도세입니다. 기관이 매도세이죠. 단일가 흐름은 현재 가격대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승 시 삼천이백오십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삼천오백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삼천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휴림로봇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종목을 강조해 드렸습니다. 자, 우림 피티에스 맥점에서 잡아드려가지고, 그죠? 급등하면서 수익률 단기간에 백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디플림 백십일 점 구삼 퍼센트, 네, 우리 뽀뽀야님 백십칠 퍼센트, 그리고 같이 말씀드렸던 종목이 있습니다. 우림 피티에스와 같이 말씀드렸던 종목이 바로 스맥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지금 일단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수익률이 달성을 했다. 오늘 같은 하락장에서도 강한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스맥까지 백오십만 원 수익. 혼자 주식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예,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